페리코 습격 목표물 변경 글리치 알아볼게요. 이렇게 똥술이 나오면 요 해킹하는 위치에 가시면 송신탑이 있잖아요. 요 통신탑 위로 올라오셔서 한 층 이상 올라오신 다음에 핸드폰을 열고 퀵 작업 플레이 들어가신 다음에 스턴트 시리즈를 실행해 줍니다. 실행되는 동시에 다시 핸드폰을 열고 연락처에 들어가서 파벨에게 전화를 걸어둡니다. 통화가 연결이 안 되고 있어도 그냥 이 상태로 대기하세요. 이렇게 변하면서 전화가 걸리는데, 전화가 걸리면 바로 엔터를 쳐서 페리코 습격 취소를 누릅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P 온라인 생성기 엔터 해서 들어갑니다. 요 과정이 되기 전에 매칭이 잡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glitch 실패해요. 요거를 취소하려면 다시 벨럼을 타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생성기에 입장하면 P 온라인, 온라인 플레이, 그 다음 시작 혹은 초대 세션으로 들어가세요. 시작해서 들어가실 때는 세션 튕기려고 할 때 1인 세션 켜서라도 들어가시는 게 좋고요. 튕겨도 사실 상관은 없어요. glitch 성공 여부와. 초대 세션 가시면 아무래도 무난하게 잘 들어가집니다. 세션에 들어오면 대형 이동수단에 들어가서 코사트카 요청해서 코사트카를 부르시고, 그 다음 스페로나 오프나 뭐든 딩이든 타고 가서 잠수함으로 가줍니다. 그리고 페리코 습격 피날레 완료 후에 10분 후에 페리코 습격을 다시 시작할 수 있고, 48분 이내에 25,000원을 지불해야 어려움이 유지되거든요. 그래서 총 58분 이내로 이 잠수함으로 복귀를 해서 25,000원을 내셔야 어려움이 돼요. 잠수함으로 복귀하고 나서 게시판으로 가면 E 눌러서 다시 페리코 습격을 시작할 수 있고요. 시작하시면 목표물이 바로 바뀔 때도 있고 나갔다 들어와야 바뀔 때도 있으니까 한번 잠수함을 나갔다 들어오시는 게 좋아요. 간혹은 이제 바뀐 목표물이 나갔다 들어오면서 또 한 번 더 바뀌는 경우가 생기는데, 그거는 나갔다 들어와서 바뀐 게 확정적으로 바뀐 거고요.
목표물 변경을 하면 보조 목표물도 바뀌는데 이 부분을 다시 조사해줘야 나오거든요. 그래서 2인으로 두실 때는 기지 내부에 무엇이 있는지 알아야 하니까 정보 수집을 한 번 더 가셔서 금이나 이제 현금, 그림 등이 어디 있는지 한 번 더 보시는 게 좋아요. 이 과정이 귀찮으시면 그냥 가셔서 모든 문을 열어보셔도 상관은 없어요.
You are going back again. You hope to find more? Good. This is the right attitude. Plane is at airport in Madrazo hangar.
Paren, esperen ahí. Why can't you assholes be on time for once, eh? Arms out, let's go. Okay, wait over there. They will bring it soon. Go on.
Once you leave the airstrip, do not let the guards get a good look at you. The disguise is not perfect. They see you clearly while you're in the wrong place. They will put two and two together and make bullet, yes? Cash, good to know. I will mark on planning screen. Ah, fine art. Excellent for money laundering. I will mark location. Gold. I see. I have made a note on the planning board. Remember, you are not a pack mule. There is only so much you can carry. You want more? Bring friends.